자, 요번에 뭐 또 새로 나온 기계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네.
어.
저희 제품 힐라온 프로라고요. 퇴행성 뇌질환 관련된 헬스케어, 그 웰니스 제품으로 지금 런칭을 했습니다.
어.
이쪽 귀 쪽에다 착용을 하는 제품이고요.
네네.
소리가 들리는 부분과 전기가 흐르는 외이도 쪽에 착용을 하시면 됩니다.
네네.
총 모드는 네 가지가 있고요.
네.
네, 이 중에서 본인한테 맞춤형으로 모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
오.
평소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으신다 생각하시면 긴장 완화, 완화 모드를 누르시고요. 처음부터 이렇게 전기 자극이 들어가면 좀 놀라실 수가 있으니까요. 우선 소리 자극을 먼저 시작을 해서 백색 소음인데 이 열다섯 가지도 네, 이 질환에 관련된 레퍼런스가 확보된 음원입니다.
오.
그 다음에 전기 자극을 넣으시면 됩니다.
이게 다 우리 몸 안에 있는 신경, 특히 미주신경이라고 우리 몸을 아주 안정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신경을 자극하는 그런 건가요?
네. 네. 네, 맞습니다.
네.
미주신경은 머리서부터 발까지 전신에 다 퍼져 있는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외이도를 통해서 전두엽 쪽에 자극을 주는데 좀 포커싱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앞으로 잘 많이 발전시켜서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내 건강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기대를 하겠습니다.
네. 네.